자, 정지영, 김동준, 윤기건, 장영철, 탁구월드 A, 이응용, 최동진, 최찬식, 십이 타.
자, 여자 오 부 부산 안유희, 김영수.
자, 정지영 C, 도창국, 최문규, 최종호, 김경만, 김성우, 이윤석, 십삼 타.
자, 여자 이 부 리그입니다. 미소탁구 아카데미 A, 김경수, 김태정, 창원 그린동호회, 박당호, 신경화, 정경희. 자, 진행타로 와주세요.
정지영 씨, 십삼 타. 정지영, 김동준, 윤기건, 장영철, 탁구월드 A, 이응용, 최동진, 최찬식, 십이 타.
무허가 강동주, 박효석, 진동우 사십 타구로 출전해주세요.
경부 와이의 김성민, 박동영, 최호철, 십칠 타. 십칠 타.
남자 이 부 백이십 에이 곽신영, 김도현, 최유희, 무허가 강동주, 박효석, 진동훈 사십 타구로 출전해주세요.
자, 남자 일 부 안드로 B 박종화, 반, 반준석, 양철중, 현중A, 고수철, 김종열, 박성남 사십 탁으로 출전해주세요.
자, 경북 와이엘 김성민, 박동영, 최호철 십칠 타.
자, 여자 일 부 개인전 결승입니다. 핑퐁 시네마 오주연, 핑퐁 시네마 오주연. 자, 진행석으로 와주세요.
김성민, 박동영, 최호철, 와이엘 경북 와이엘 십칠 타. 유진수, 동갑진 오 타. 남자 일 부 단체전 유진수, 동갑진 일 타, 오 타, 오 타. 경주 하랑, 평택 훈스
자, 안드로 B
육 타.
박종화, 반, 반준석, 양철중 사십 탁으로 출전해주세요.
양설중 단체전이에요, 단체전.
단체전 본선에 올라오신 선수분들은 진행석으로 다 내려와 주세요.
자, 경주 하랑, 평택 훈스 삼 타부터 삼 타. 경주 하랑, 평택 훈스, 홍인도, 유도훈, 이문혜, 한성호 삼 타.
안드로 B 안 계십니까? 박종화, 반준석, 양철중.
자, 여자 일, 이, 삼 부 단체전 본선에 올라가신 선수분들은 진행석으로 다 내려와 주세요. 여자 일, 이, 삼 부 단체전에 올라가신 선수분들은 진행석으로 다 내려와 주세요.
자, 남자 단체전 본선에 진출하신 분들도 진행석으로 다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남자 단체전 본선에 진출하신 팀들도 진행석에 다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남자, 남자 일부 단체, 단체전 안드로 비, 박지수, 송민혁, 신성민, 대구 스파이 스포츠 B, 김도현, 배선영, 홍윤건, 이십.
안길용 이사님, 안길용 이사님, 사십삼 탁 바구니 좀 주세요. 사십삼 탁 바구니.
자, 남자 이 부 리그 단체전입니다. 올라프, 배우영, 정태훈, 홍승준, 부산 알미, 오영수, 배진석, 한규태 삼십육 탑으로 출전하세요. 올라프, 배우영, 정태훈, 홍승준, 부산 알미, 오영수, 배진석, 한규태 삼십육 탑입니다.
자, 대구 스카이 B 김동현, 배선영, 홍윤건 이십사 타.
원창 탁구클럽 회원 두 분만 사십삼 타, 사십사 타 심판 두 분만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원창 탁구클럽.
자, 남자 이 부 리그 신수희 탁구클럽 A, 유선호, 진정한, 최민기, 부산 오타쿠 A, 김태용, 신기철, 이지환 삼십팔 탑으로 출전하세요.
자, 이센 탁구 아카데미 이현수, 정기영, 폴 존스, 백민우, 이희성, 최수환 오 타. 남자 일 부 단체전 이센 탁구 아카데미 이현수, 정기영, 폴 존스, 홍현호 탁구 B, 백민우, 이희성, 최수환 오 타.
자, 남자 이 부 리그 신수희 탁구클럽 A, 유선호, 진정한, 최민기 삼십팔 탑으로 오세요. 자, 올라프, 배우영, 정태훈, 홍승준 삼십육 탑으로 출전하세요.
홍현호 B, 백민우, 이희성, 최수환 오 타.
자, 여자 삼 부 리그 김혜선 탁구클럽 윤정남, 이미화. 김혜선 탁구클럽 윤정남, 이미화. 자, 진행 들어가주세요.
홍현호 B. 남자 일부 홍현호 B. 사 타 출전 사 타.
자, 여자 이 부 리그 경주화랑 예윤진.